지금 이벤트로 일본 여행 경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위에 링크로 가셔서 참가해보세요. 이번 영상은 삿포로의 이 차로 가기 좋은 곳입니다. 첫 번째는 스트렝스라고 하는 위스키바입니다. 예전에 이야기했듯이 삿포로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바는 보우바입니다. 이곳에 진짜 제가 좋아하는 위스키 제니스 로즈뱅크 십오 년 육십일 도가 있어서 너무 좋아하는데 한 잔에 사십만 원대라서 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가성비 좋은 위스키 바를 하나 소개할까 합니다. 스트렝스라고 하는 위스키 바입니다. 이 위스키 바는 스코틀랜드 위스키 전문 바라서 일본 위스키는 판매하지 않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이 위스키 바는 위스키 추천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가 오늘 얼마를 쓸 예정이고 몇 잔을 마시고 싶다 라고 얘기하면 예산에 맞춰서 마실 위스키를 추천해 줍니다. 물론 나의 취향에 대해서 어떤 위스키를 좋아하는지, 어떤 스타일의 위스키를 선호하는지 물어본 후에 거기에 맞춰서 추천을 해주는 스타일입니다. 저는 스프링뱅크 가격을 처음에 물어봤는데 그냥 추천받는 게 더 좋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이건 제 느낌이지만 내가 잔으로 시키는 것보다 추천으로 받으면 좀 더 금액적으로 이득이 되도록 해주는 시스템인 것 같았습니다. 저는 스프링뱅크를 처음에 물어봤기 때문에 스프링뱅크 위주로 추천을 해주셨고요. 처음에 이렇게 네 잔을 받았다가 제가 스프링뱅크가 별로라고 하자 사실 이게 스프링뱅크 올드 스타일이라고 하시면서 다른 거를 꺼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한 잔에 오천 엔이라고 하길래 그걸 달라고 하자 옆에 한 잔은 서비스라면서 두 잔을 주셨습니다. 사실 저는 이 스프링뱅크 천구백팔십구 년 십이 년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제가 알던 그 스프링뱅크가 아니고 정말 퀄리티가 좋더라고요. 스프링뱅크 마시고 좋았던 기억이 없었는데 그 명성이 올드 보틀에서 왔던 거라고 생각하니 이해가 좀 되었습니다. 두 잔에 오천 엔이었고 네 잔에 오천 원 해서 총 여섯 잔 마시고 일만 엔 정도 나왔으니 가격이 그렇게 센 편은 아닙니다. 가성비 좋은 곳이라고 생각되니 위스키를 좋아하신다면 추천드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에 추천하는 곳은 밀크무라입니다. 이곳은 컨셉이 좀 독특한 곳인데 바로 아이스크림과 위스키를 같이 먹는 곳입니다. 세트 메뉴를 기준으로 이야기 드리자면 수십 가지의 위스키와 증류주를 보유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세 가지를 고르면 아이스크림과 함께 받아서 아이스크림을 펀 후에 위스키를 살짝 떨어뜨려서 함께 먹는 방식입니다. 또한 아이스크림은 일 회 리필이 가능합니다. 특히 이곳에서는 발렌타인 삼십 년을 고를 수 있어서 혹시라도 한번 맛을 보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발렌타인 삼십 년을 골라서 한번 경험을 해볼 수 있는 곳입니다. 세트 가격이 이천 엔을 생각한다면 가성비적으로 매우 훌륭한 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홋카이도가 유제품이 워낙 유명하니 맛있는 아이스크림에 위스키를 살짝 타서 먹는 것은 나름 재밌는 경험이 되실 겁니다. 밀크무라는 제가 처음 삿포로 방문했을 때 왔었는데 그 특유의 분위기와 독특한 컨셉이 마음에 들어서 한 번씩 왔었던 집이고, 스트렝스는 저도 이번에 새롭게 알게 된 위스키바였습니다. 두 곳 다 이 차로 어디 갈지 물어보신다면 추천할 만한 집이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둘 다 삿포로 여행을 온다면 꼭 가야 한다라는 카테고리보다는 시간이 된다면 한번 방문할 것 같은 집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삿포로 여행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른 곳에서 알려주지 않는 일본 여행 정보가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